자, 오늘 본문을 보면 지혜자가 길을 가다가 게으른 자의 밭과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을 보게 됐습니다. 봤더니 뭐 가시덤불이 온 밭에 다 퍼져 있고 돌담은 다 무너져 있고 잡초가 우거지고 한마디로 밭과 포도원이 엉망이 되어 있었어요. 그걸 본 지혜자가 깊은 생각을 하게 되었고 깨달은 교훈이 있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혜자가 게으른 자의 밭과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을 보고 깨달은 교훈은 첫째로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망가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황폐해지고 무너진 밭을 상상을 해보십시오. 주인이 일부러 가서 거기 잡초를 뿌렸겠습니까? 일부러 막 울타리를 밀어뜨렸겠습니까? 그러지 않았을 거예요. 일부러 잡초를 뿌린 것도 아니고 울타리를 무너뜨린 것도 아니에요. 주인이 한 것은 뭐예요? 아무것도 안 했어요. 아무것도 안 하니까 저절로 잡초가 나고 울타리가 무너진 겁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니까 밭과 포도원은 다 망가지게 됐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망가집니다. 그게 밭을 만들고 씨를 뿌렸으면은 거름도 줘야 되는 거고 때가 되면은 풀도 뽑아줘야 됩니다. 울타리가 어디 무너진 데가 없나 돌아보면서 수리도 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잘 밭이 유지가 되고 열매를 맺게 됩니다. 아무리 꿈이 있고 목표가 있어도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은 우리 인생의 밭은 망가집니다. 신앙생활도 다르지 않죠. 우리가 다 은혜를 사모하지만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은혜를 받을 수가 없는 겁니다. 김남주 목사님의 책 게으름에 나오는 유명한 얘기죠. 한 게으르기로 소문난 농부가 있었어요. 집에 잠을 자는데 밖에 소리를 이렇게 들려요. 가늘게 실눈을 뜨고 봤더니 도둑이 집을 넘어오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농부가 중얼거렸습니다. 이놈의 도둑 우리 집에 넘어오기만 해봐라. 그리고 가만히 있었어요. 쿵 소리가 나더니 도둑이 담장을 넘어왔어요. 그걸 또 눈을 뜨고 싹 보던 게으른 농부가 또 말 중얼거렸어요. 우리 집에 들어오기만 해봐라. 도둑이 안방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농부가 또 눈을 살짝 뜨고 중얼거렸습니다. 우리 거 가져가기만 해봐라. 도둑이 가져갔어요. 농부가 뭐라고 한지 아십니까? 또 눈을 살짝 뜨고 중얼거렸습니다. 다음에 또 오기만 해봐라. 그 농부가 한 건, 그 농부가 뭐 했습니까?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그렇지 않아요? 뭐 아무것도 안 했어요. 도둑이 들어오라고 문 열어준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안 했어요. 아무것도 안 했는데 결과 자기들의 소중한 것을 도둑 맞고 맞았잖아요. 도둑 맞아버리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도둑 맞는 거예요. 그럼 우리 신앙도 도둑 맞고 은혜도 도둑 맞아요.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우리는 영적으로 도둑 맞는 삶이요, 육적으로도 도둑 맞는 삶을 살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오늘 말씀 보면 내가 게으른 자의 밭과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을 지나며 본즉 그랬는데, 게으른 자의 밭은 이해되죠. 게으르니까. 근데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은 이게 안 맞잖아요. 게으른 거하고 지혜 없는 거하고는 같은 말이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같이 놓고 오늘 쓰고 있을까 생각해 보는데, 이 지혜 없는 자라고 하는 말의 원어적 의미는 뭐냐 하면은 마음이 없는 자, 이런 뜻입니다. 몸은 거기 있는데 마음은 거기 없는 거예요. 그 의미가 참 의미가 있죠. 몸은 거기 없어도, 몸은 거기 있어도 마음이 거기 없으면 그 밭은 망가지는 겁니다. 몸과 마음이 같이 있어야 되는 거죠. 학생이 책상에 오래 앉아있다 공부가 되나요? 거기 공부에 정신을 집중해 공부가 되는 거지, 몸이 책상 앞에 앉아있다고 거기서 공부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그렇죠. 우리가 그저 성경책 들고 왔다 갔다 한다 해가지고 신앙에 성장하고 은혜를 받는 건 아니에요. 그렇죠? 거기에 우리의 마음을 다하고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우리 신앙생활에 집중하고 최선을 다할 때, 어쨌든 은혜를 사모하고 은혜 받으려고 노력할 때에 은혜를 받는 거죠. 제가 지난 주일 저녁에 간증했지만 제가 이번에 기도원에 가서 능력 주시기를 구했어요. 목사로서 신앙 능력 주시기를 구했을 때 주님 주신 응답은 경건이 능력이다 라는 말씀이었어요. 맞습니다. 능력이 다른 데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경건하게 살면 거기서 능력이 나옵니다. 말씀을 읽고 기도를 하고 좋은 마음을 가지려고 하고 좋은 말을 하려고 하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려고 노력하다 보면은 거기서 능력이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오늘 물론 그것도 내 힘으로 안 되죠. 하나님 도와주셔야 됩니다. 우리 오늘 기도하면서 우리 오늘 하루 경건한 삶을 살려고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그럴 때는 능력 있는 삶을 살게 될 것이고 축복받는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군대 있을 때 그 훈련소의 조교가 늘 하는 말이 있었어요. 뭐 여러분 많이 아는 말일 거예요. 최고가 아니어도 최선을 다하자. 뭐 그런 말을 늘 훈련하는 저희들한테 했던 기억이 나요. 현재 훈련병이니까 뭐 잘 못하잖아요. 최선을 다하자, 부족하지만 그런 얘기인데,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 모습이 최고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러나 우리가 최선을 다하면 우리는 최고의 결과를 거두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도 우리 부족하고 연약하지만은 우리 경건하게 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 노력하는 가운데 은혜를 받고 축복을 받는 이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